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 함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입니다.
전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찾으셔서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 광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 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을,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음이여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계속해서 새벽 시간마다 사도행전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누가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하신 이후 오순절 성령의 강림과 함께 시작된 초대교회와 능력으로 사역하는 사도들의 사역들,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확장되는 복음의 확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입니다. 계속해서 스데반이 공회 앞에서 설교를 하고 있는 그 말씀을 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스데반은 공회 앞에 잡혀온 신세입니다. 어찌 보면 죄인과 같이 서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요셉, 모세에 이르기까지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한 그 말씀, 설교를 그 가운데 전하고 있죠. 그렇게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는 이유는 지금 앞에 서 있는 공회원들, 대제사장들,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사두개파 사람들, 원로들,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믿는 것이 구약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또 그들이 가장 존경하고 따르는 인물이 아브라함이요 또 모세이기 때문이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뭐 율법을 빼놓고 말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지금도 율법을 얼마나 철저하게 지키고 사는지 모릅니다.
그러한 유대인에게 모세는 거의 하나님 다음이라고 할 정도로 그들에게 아주 위대한 인물입니다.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인 이 모세가 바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약속한 땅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세상의 죄악 가운데에서 이끌어내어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곳 하나님의 나라 바로 천국으로 이끌어가는, 구원으로 이끌어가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모형으로 보인, 하는 모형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내용의 연장선에 있는 부분입니다. 삼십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렇게 부르셨다는 과정을 오늘 본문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십 년이 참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때에 기다리셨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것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보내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 보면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가 너를, 즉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지금 이 모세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콜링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은 이 세상의 수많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콜링을 받은 모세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어떠하였다고 기록하는가 하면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 동족에게서도 거절당하였던 그 모세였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속량하는 자로서 애굽에 보내어졌다. 그리고 백성들과 사십 년간 동고동락하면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다고 스데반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있었던 사십 년을 광야 교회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 가운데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그들에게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모세를 거절하였고 도리어 마음이 애굽으로 향하였다. 애굽으로 향하였다는 말은 세상으로 향하였다는 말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하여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공생애 기간 동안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기사와 표적과 수많은 곳에서 그 놀라운 역사들을 보이셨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주셨죠. 그런데 끝내 유대인들에게 거절당하였습니다. 이것을 말하고 싶은 것이죠. 결국 우상을 만들어 섬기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송아지를 만들었고 그 앞에서 제사를 하였고 몰록의 장만, 장막 신 레판의 별을 만들었다고 말하고 있죠. 몰록은 황소 머리에 사람의 몸으로 되어 있는, 그렇게 해서 두 팔을 벌리고 있는 형상을 몰록이라고 합니다. 신 레판의 별은 태양계의 여섯 번째 성인 토성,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절하고 숭배하고자 만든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지만 하나님이 보낸 모세를 거부하였고 또 함께 사십 년간 동고동락하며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 이적들을 다 보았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 숭배하기를 즐거워하였던 이들을 지금 스데반은 꼬집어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들이 모세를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당신들이 예수님도 이렇게 하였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위안을 얻고 기쁨을 얻었던 유대인들의 모습이 어쩌면 저렇게 할 수 있는가라고 비판만 할 수 있는가? 우리에게는 그런 모습이 없다고 확신할 수 있는가요? 우리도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의 안위와 위로와 평안을 얻기 위해서 나만의 우상을 만들어 놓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의 우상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 대신에 내가 평안을 느끼고 또 기쁨을 얻기 위해 하고 있는 어떠한 행동, 물건, 사람 혹은 어떠한 대상이 있지는 않습니까? 삶 속에서 우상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며 우리에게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를 기다리며 송아지를 만들었던 이유는 그들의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상황은 어렵고 모세는 내려오지 않고 두려워하고 있을 때에 그 두려움을 이기기 위하여 송아지를 만들었던 겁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삶의 기쁨을 얻기 위하여 두려움을 제거하기 위하여 만들고 있는 것은 혹시 무엇이 있습니까? 위기의 순간에 유대인들의 마음이 다시 애굽으로 향하였던 것처럼 자칫 자칫 우리의 마음이 다시 세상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을 향한 안위로 바뀌어 향할 수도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오직 주님만을 섬길 수 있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 은혜만을 붙들고 의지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만을 위한 우상을 만들지 아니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 안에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세상이 아니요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스데반을 통하여 이 지금 유대인들에게, 공회 앞에 서 있는 이들에게 전하는 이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 내 안에 어떠한 우상이 있는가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나의 안위를 위하여, 나의 기쁨을 위하여, 오늘 내가 두려워하는 것을 없애기 위하여 만들고 있는 것은 없는가 돌아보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세상을 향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실 때에 교회를 위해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